우리 연말 연시가 되면 사람들이 기쁘고 즐겁지요. 듣지 못했던 음악 소리가 크게 들렸던 그런 이 연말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연말이 되면 알고 지내던 사람들에게 카드도 보내고 또 선물도 나누는 그런 시간입니다. 왜 이렇게 연말이 즐거워졌을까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성탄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탄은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태어나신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은 온 세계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때로 이 전쟁 중에서도요, 이 성탄절이 되면 적군과 아군이 함께 모여서 서로 파티도 나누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은 원수와 적이 없는 하나로 묶어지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이요, 모두에게 기쁘고 즐거운 것만은 아니란 말입니다. 성탄의 참 기쁨을 누리는 자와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보니까 성탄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무한한 기쁨과 즐거움이지만 오늘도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기쁨이 기쁨이 아니고 그들의 즐거움이 즐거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의 탄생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슬픈 소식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오늘 이 성탄을 성탄답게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는 사람, 하나님 기뻐하심으로 인정된 사람, 그런 사람들이 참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오늘 옆에 말씀 보니까 주의 영광이 두루 비친 사람에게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기쁨의 좋은 소식을 받았을까요? 바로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목자들에게 오늘 무슨 얘기가 들려왔냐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러분, 이 목자들에게 구주가 나심을 알림받았다는 것입니다. 왜 다른 사람들도 아닌 구주 나심의 첫 번째로 알림을 받았을까요? 근데 오늘 여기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너희를 위하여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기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모두가 즐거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너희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당시에 많은 사람들도 요즘 이 성탄을 기뻐하며 들떠 있는 사람들처럼 그들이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가 메시아였던 것이지요. 모두가 예수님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요, 그 메시아의 이름과 같은 예수님과 같은 이름이 많이 산재되어 있었어요. 예수님만 예수가 아니라 그 당시에도 많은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라는 이름이 뭐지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에게도 예수님의 나심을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마을도 그 이웃 사람도 헤롯도 그 집 주인, 오늘 예수님이 태어난 그 집 주인도 예수님이 태어난 소식을 듣지 못했고 대제사장도 바리새인도 서기관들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나심을 들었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 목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9절의 말씀 보니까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쳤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주의 영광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어야 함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 구유에 오셨을까요? 이 구유란 말이 무슨 말이지요? 짐승의 먹이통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이 먹이통에 예수님의 요람, 이 잠자리를 눕는 곳이 되었습니다. 짐승이 자는 곳에 있기 때문에 아마 맨바닥보다는 구유에 누이는 것이 훨씬 좋았겠지요. 그런데 이 구유의 누이심에 의미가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 왜 이 세상에 오셔야 했었을까요? 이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오셔야 했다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이란 우리 인생을 죄 없이 만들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이란 말씀이지요. 자, 이 죄는 어디서부터 왔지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말씀을 어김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들은요, 자신의 눈이 밝아졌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명령을 어김으로 자신의 눈이 밝아져서 이제 자기 스스로 두 사람밖에 없는데 자기들 서로를 보니까 상대방이 다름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들의 다른 부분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로 자신들의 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들에게 나타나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의 죄진 죄에 대한 이야기를 묻고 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여인의 후손이 와서 너희를 범죄케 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그 뱀은 그 예수를, 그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물 것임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렸던 수치스러운 무화과 나무 옷을 벗어버리고 우리 주님은 짐승을 잡아 가죽 옷을 만들어서 손수 그들에게 입혀줬습니다. 바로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우리 인생들의 허물과 죄는 인생 스스로 가릴 수 없고 하나님이 짐승을 죽여 그 가죽 옷을 입혀야 죄를 가릴 수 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더욱이 인간의 저 허물을 완전히 가리게 해주실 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오늘 하나님이 인간에게 약속한 여인의 후손이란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후손은 왕으로 이 세상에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 구유의 주인인 짐승처럼 짐승의 몫을 가지고 오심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그들의 옷을 그들이 만들어 입었던 무화과 잎의 옷이 아니라 짐승을 죽여 짐승의 가죽으로 입혀주심을 이 예수님이 구유에 누우심을 통해서 그 예표를 이루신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하나님 앞에 죄 용서받는 제사가 무슨 제사였습니까? 모두가 짐승을 잡는 제사로 드렸던 것입니다. 왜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 인생의 죄, 아담과 하와 최초부터 죄 용서는 짐승이 죽어야 된다는 것을 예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의 후손이 이제 이 세상에 오셔서 더 이상 짐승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소멸시켜 주실 그 하나님의 예언을 완성시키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이 구유에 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사야 53장의 예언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이 세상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요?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멸시받고 그리고 채찍당하고 도솔장에 끌려가는 소와 양처럼 또는 털 깎는 자 앞에 양처럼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어디서 나셔야 돼요? 마구간에서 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모든 허물진 죄와 그리고 우리의 허물과 죄를 짊어지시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 어린 양이 되어야 하시기 때문에 이 구유에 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예수님을 증거한 것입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은 무엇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었냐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듣고 체험한 일과 천군 천사의 노래를 전한 것입니다. 이들이 마구간에 찾아와 구유에 누우신 아기를 보고 천사들이 자기에게 전하여 준 말을 그곳 마리아와 그리고 요셉과 아마 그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증거했습니다. 바로 10절에서 14절의 말씀이죠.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안하다 하니라. 오늘 아기 예수가 누구라고 오늘 와서 이들에게 전해 주었지요? 그리스도 주이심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주가 이 세상에 오셔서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땅에는 기뻐하신 입은 자들 중에 평화가 된다라는 천사의 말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 입은 사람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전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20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목자들은 자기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여러분, 이들이 보고 들은 것을 기뻐하심 받은 자는 어떻게 하셨어요? 찬송과 영광을 돌렸다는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 그들은 항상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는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절에 온 백성 사람들이 나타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이 와도 믿지 않는 그들에게 내가 믿은 예수님, 내가 경험한 예수님, 내가 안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증거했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기뻐하심을 입은 자만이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또한 우리는 이 성탄절에 꼭 명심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기념하고 기뻐하고 끝나는 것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고대하고 기다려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뭐지요? 우리 예수님의 재림이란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의 재림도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만이 갖게 될 영광이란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게 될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처럼 그날을 사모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지요? 우리 예수님 재림하신 날. 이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은 인간이 만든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누가 약속했어요? 우리 예수님이 약속해 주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예수님이 오실 것도 누가 약속해 줬지요? 인간이 약속한 건 아니고 인간이 애걸복걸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분이 약속하시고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도 우리가 오라 해서 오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가 갔다가 다시 오겠다고 주님이 약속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 뭐라 말씀하세요? 내가 올 때 이렇게 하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라 그래요? 깨어 있어라. 주인을 기다리는 자처럼 있어라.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마라. 내 믿음을 굳게 지켜라. 내 말을 믿고 행하라 라고 주님께서 얘기해. 그래야만이 너희들이 10처녀 중 지혜로운 5처녀가 그 주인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겠다고 여인의 후손을 우리 주님께서 약속한 그 일이 얼마 만에 이루어졌을까요? 적어도요, 약 한 4,000년이 지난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범죄하자마자 바로 여인의 후손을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짐승을 잡았단 말이죠. 그리고 가죽옷을 입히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지났다고요? 4,000년 지났어요. 4,000년이 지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바로 짐승의 먹이통 위에 이 마구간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아주 오랜 세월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잊어먹었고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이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조차도 희미하게 메시아는 바라고 있으나 진정 메시아를 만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예수님의 재림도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그 초대교회 시대에 금방 예수님이 올 것으로 기대했는데 얼마나 지났어요? 오랜 세월, 벌써 2000년이란 세월이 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있는 말씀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 기다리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을 믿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누가복음 2장에서는요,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안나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주님 만나기를 고대했다는 거예요. 진심으로 금식하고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지난 사건이에요? 4,000년 전에 행했던 그 말을 그들은 세대와 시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렸다는 말씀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이 우리들에게 지켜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재림의 날을 준비하는 그 시간에 일정표가 있습니까? 우리 종교 달력에는요, 재림을 기다리자라고 하는 예배가 없어요. 뭐 종교주일도 있고 종교개혁주일도 있고, 그럼 또 예수님의 오시는 탄생한 성탄절도 있는데 또 부활절도 있는데 뭐는 없어요? 재림의 날을 기억하자고 하는 그 절기는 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으나 메시아를 기다리는 날이 없단 말, 다른 즐거운 날이 있어도 그 날이 없었다는 거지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우리도 이 재림의 신앙은요, 너무너무 중요한 신앙이라는 말씀입니다. 성탄절은 지나간 사건이잖아요. 우리에게 와주셔서 해주신 사건이. 근데 이제 우리는 무엇을 기다려야 되지요? 우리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 재림은요, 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이 재림은요, 우리의 상급의 날인 것. 예수님이 초림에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면 이 재림의 날은 우리에게 상급을 주는 날이, 신실한 성도가 받을 상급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원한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탄절을 기억하면서 반드시 성탄절 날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재림의 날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오늘도 이 예수님이 초림했을 때 그 많은 사람들, 왕도 제사장도 서기관도 바리새인들도 사두개인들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종교적인 신앙의 박사들도 그 예수님이 나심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가지고 밥을 퍼먹고 살았고 사람들의 존경과 영광을 받았습니다. 근데 진작 예수님이 오심을 그들은 준비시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초림 예수님을 준비시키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오늘 자기가 기뻐하심을 입은 그분의 영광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보여주고 증표로 알려주어서 예수님을 만나 그리고 세상에 알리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오늘도 우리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도 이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주의 영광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그 재림의 시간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재림의 신앙을 성탄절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오셨던 것처럼, 4000년이나 기다려서 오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 곧 우리에게 오시기 때문에 이 신앙을 우리가 간직하고, 아니 내 때 안 왔어. 그럼 내 자손 때도 이 신앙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그 자손 때 오지 않았어. 그럼 그 자손 또한 예수님의 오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후세대 후세대에 알려줘야 될 재림의 이 예수님, 그 재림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오늘 우리는 온전한 신앙의 믿음을 이루는 것. 여러분, 재림에 대한 얘기를 하면 무슨 얘기를 많이 해? 저 혹시 이단이 아닌가? 잘못된 신앙이 아닌가? 이것들이 잘못된 거예요.
예수의 재림은요, 성도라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의 재림은요, 성도라면 우리의 모든 것을 투자해서라도 그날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최종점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날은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는 날이에요. 그날에 참된 하나님이 우리 인류 역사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언제까지 우리 주님 오시는 그때까지 믿음의 사람만이 가는 천국이 주어지는 영원한 상급의 날이기 때문에, 면류관을 주어진 날이기 때문에 이 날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너무 귀하잖아요. 그죠? 근데 죄 용서 방법을 하나님께서 구약의 방법으로 알려줘서 죄 용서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만약 예수님이 더디 오신다 해도 죄 용서 방법을 알려주셨을 거예요. 죄 용서 받는 길이 있다는 말이지. 근데 우리에게 영광을 주고 면류관을 주고 하나님 아들 되게 하고 천군이 우리 앞에 부복하는 날은 언제인지 아세요? 주님이 재림하는 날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 이루어 천국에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재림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림은요, 주님 오신 것보다 더 가치 있고 귀하다는 거예요. 근데 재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교회가 있습니까? 전부 이 땅이잖아요. 이 땅 없어질 이 땅에 대해서 잘 살고 이 땅에서 아무리 건강하게 살아도 다 들어가면 썩어 없어져 버릴 이 땅에 대해서 건강하게 잘 살자는 얘기는 해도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쓰는 그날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하잖아요. 그날을 정해놓고 여러분 예배드리는 교회들이 없잖아요. 여러분, 그 성탄절에는요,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날을 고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영광스러운 날이기 때문에 그날을 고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재림의 날을 온전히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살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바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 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고, 성령을 따라 살 때 내가 깨어있을 수 있고, 성령님과 함께 살 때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지킬 수 있으며, 성령을 따라 살 때 온몸과 혼과 영이 우리 주님 앞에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탄절 너무나 기쁘잖아요. 너무나 좋은 날이잖아요.
이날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신 주님, 그 주님보다 우리 주님이 오셔서 내게 명하신 말씀, 새로운 말씀이 있잖아요. 뭐라고요? 다시 올 테니까 깨어 있어서 준비하라고요. 깨어서 그날에 나를 만나자고 얘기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이 이 성탄에 너무너무 기쁜 즐거움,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없을까, 재림의 날, 주님이 오시는 날을 준비했어. 정말 오늘 이 목자들이 첫 번째 주님의 탄생의 소식을 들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재림에 정말로 나팔수가 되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심 앞에, 그 앞에 내가 어떻게 서야 되겠다. 온전하고 바르게 서야 되겠다. 깨끗하게 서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주님 오실 때 나를 기뻐함으로 면류관을 받는 그 면류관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 날을 생각하며 주님 탄생일과 아울러 재림의 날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